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예레미야 48장입니다. 구약성경 1129쪽 예레미야 48장 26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출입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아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네, 오늘 계속해서 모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 이 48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이제 하나님에 대한 두 가지 이 하나님의 모습을 좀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26절부터 30절까지가 한 또 묶음인 것 같고 31절부터 35절까지가 또 한 묶음인 것 같습니다. 앞부분에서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모압이 심판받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앞에서도 우리가 모압이 심판받는 이유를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어요. 그들 의지하는 군사력이 있고 또 그들이 생각하는 그들의 업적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을 심판하신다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시는 이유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7절 말씀인데요. 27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모압이 이렇게까지 끔찍한 심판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 오늘 본문에 따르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조롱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조롱이 어떤 조롱이었냐면 마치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마치 현장에서 체포된 도둑처럼 취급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도둑 취급하며 조롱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그 도둑질하다가 잡힌, 그래서 그 엄청 수치스럽고 그리고 그 죄가 분명하게 드러나서 모든 사람들이 혀를 끌끌 차면서 고개를 젓는 그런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압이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고 비아냥거리는, 그리고 그들을 경멸했었던 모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모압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무슨 모습에 대한 조롱이냐면 이스라엘이 이제 멸망하게 되잖아요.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남유다, 북이스라엘 모두가 다 완전히 그 나라가 멸망하게 될 때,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게 될 때 그들을 돕거나 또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 대한 조롱, 그들의 멸망에 대해서 조롱하고 머리를 흔들면서 또 다른 이제 선지서에는 모압에 대한 심판에 의해 이제 그들이 그 멸망당하는 이스라엘을 돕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이 바벨론을 도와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오히려 괴롭혔던 모압에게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내리신다 말씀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모압이 이스라엘을 괴롭힌 일들이 좀 많습니다. 특별히 한 예로 우리가 알고 있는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향하던 그때에 모압 땅을 지나게 되는 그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데리고 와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것을 세 번이나 요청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바꾸셔서 저주하지 못하고 축복을 하게 하고 난 다음에 발람의 얕은 꾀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모압 평지에서 이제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는 그런 이제 일들이 벌어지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거든요. 그때도 이제 징계를 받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의 경로 가운데 땅을 쉽게 내어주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에 빠지게 만드는 일들을 모압이 종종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사사기에 보면 모압이 또한 종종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압이 이 형제 나라이긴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그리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할 때 그들을 오히려 조롱하고 모멸감을 주는 이런 일들을 모압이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이야기하십니다. 모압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지만 오히려 조롱을 당하게 될 것을 오늘 말씀 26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음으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라고 얘기합니다. 26절에서는 모압이 술 취한 사람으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술 취한 사람이 인사불성이 되어서 자기가 토한 것에 오히려 자기가 거기에 이제 뒹구는, 취해서 몸을 가누지 못하고 자기가 토한 것에 뒹구는 그런 이런 더러운 지저분한 모습으로 이 모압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럴 정도로 이 모압이 오히려 조롱을 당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제가 인천에 온 지 얼마 안 되어가지고, 구월동의 금요일 밤에 구월동에 대한 소문만 듣고 있다가 어느 날 이제 금요기도회가 끝나고 한번 구월동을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한 11시 넘어 12시 이제 다 돼가는 시간인데, 진짜 이 밤에 이 젊은이들이 인사불성이 되어서 비틀거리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이런 대도시를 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인천의 구월동이 소문만 들었던 그 소문으로만 들었던 구월동을 직접 본 적이 보게 되면서 아, 이 그 소문이 사실이었구나라는 걸 생각한 적이 있는데, 그럴 정도로 많은 이제 인사불성이 되어서 이 길에 누워 있거나 또는 엎드려져 있거나 또는 개원한 채로 그대로 이제 고개를 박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됐는데, 그런 모습처럼 이 바벨론의 아니, 그 모압의 모습이 그렇게 사람들로 인해서 인사불성이 되어서 조롱당하는 그런 모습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6절부터 30절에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라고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죠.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경멸을 자신을 향한 모욕으로 여기시고 당신의 백성을 조롱한 모압을 심판하시는 분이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하는 고난 그리고 고통, 그거를 조롱하고 경멸하는 모압을 심판하심으로 우리 시편에서 시편 기자가 자주 자신의 이 어려운 상황을 이 원수가 조롱하고 그리고 원수가 오히려 자신을 괴롭히고 어떻게 하면 자기를 해할지를 고민하고 있는 원수를 향해서 하나님이 갚아주시도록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이 전반부에는 어떤 하나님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우리를 위해서 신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원수 갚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 누군가에게 하나님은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으로 오늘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살다 보면 수많은 억울한 일들이 생기실 거고요. 또 그거는 아마 사람으로 인해서 생기는 억울함들이 제일 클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물론 우리가 부족한 믿음이긴 하지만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애쓰는 모든 과정 속에서 당하는 억울함들과 그리고 우리를 향한 그 예수 믿는 것에 대한 멸시 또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손해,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간과하는 분이 아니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 조롱했던 모압이 오히려 조롱을 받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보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 백성이 당한 고난과 그리고 조롱을 하나님께서는 갚으시는 분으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수 갚지 못한다 할지라도 또 내가 멋지게 사이다 같이 뭔가 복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뭔가 아주 가슴이 뻥 뚫리게 그 사람을 굴복시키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당신의 백성들이 당하는 고난과 조롱을 가만히 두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셔서 혹여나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또는 누군가로부터 조롱을 당하거나 또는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가운데 하나님은 눈 감고 계신 분이 아니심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그런 어려움 속에 우리가 우리 손으로 해결하기보다 하나님께서 갚으시고 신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맡겨드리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픔을 또 우리의 고난을 우리의 어려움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시니 그분을 신뢰함으로 우리 원수 갚으시는 또 우리의 이 모든 것을 진실을 드러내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모습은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인데요.
재미있게도 하나님께서 모압의 이 심판과 조롱당함을 슬퍼하시는 하나님으로 표현이 됩니다. 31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32절의 하반절에도 보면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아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모압이 심판당하고 징계를 받으며 조롱당하는 모습에 슬퍼하시는 하나님으로 묘사가 됩니다. 굉장히 무섭죠. 네. 징계를 내리시다가 갑자기 슬퍼하십니다. 굉장히 뭔가 지킬 앤 하이드 같은 그런 뭔가 양면성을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긴 하지만 하나님은 심판을 좋아하시거나 그것이 목적이 되시거나 그 자체를 즐겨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당신이 만든 창조한 이방인들도 그들이 받는 심판과 징계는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죄를 물어야만 하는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 때문에 그 죄를 심판하고 그 죄에 대한 반드시 징계를 내리시긴 하지만 그들이 받는 심판과 징계에 대해서 또한 아파하시며 슬퍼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즉 심판 중에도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도 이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시작된 이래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판에도 슬퍼하시고 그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시지만 모압을 비롯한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받는 심판에 아파하시는 분이십니다. 혹여나 우리가 받는 고난이 하나님의 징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즐겨하시거나 그것이 우리에게 목적이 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기꺼이 눈물을 흘리시고 아파하시며 오늘 표현에 따르면 부르짖으시는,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고통당하거나 고난에 빠져 힘겨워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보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통과 고난에 슬퍼하시며 부르짖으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 후반부에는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고난에 그리고 우리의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힘겨운 시기들을 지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즐거워하시는 분이 아니라 여전히 힘겨워하시며 그리고 아파하시며 눈물을 흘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의 고통에 아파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슬퍼하시는 주님 앞에 다시금 나아가고 돌이킬 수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선 두 가지 하나님의 모습을 봤습니다. 첫 번째는 <coughs> 자기 백성이 당한 아픔과 고난을 갚으시는 하나님, 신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심판 중에도 슬퍼하시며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죠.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상황에 또 우리의 어려움을 공감하시고 그리고 아파하시며 또한 그 심판, 우리 당하는 조롱과 경멸에 대해서 그 원수를 갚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함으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세상 속에서 여러 가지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또 그 거대한 유혹과 시험 속에서도 우리가 넉넉하게 이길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우리가 당하는 조롱과 어려움을 심판하고 신원하시는 하나님, 갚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하는 고통과 고난에 대해서 슬퍼하시며 아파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만 나아갈 수 있는 자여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마음에 가슴에 담아두시고 그리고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을 받아들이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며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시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이 당하는 고난과 경멸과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으로부터 무시당하고 억울한 상황을 당하며 손해를 보게 될 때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알고 계시고 갚으시며 신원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여 우리 손으로 우리가 해결하기보다 하나님께 맡겨드릴 줄 아는 지혜로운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하나님, 모압에게 심판하시면서 동시에 그 심판에 대해서 아파하시며 눈물을 흘리시며 부르짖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 속에 우리를 향해 아파하시며 부르짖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 우리가 기꺼이 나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가 우리의 신앙을 좌우하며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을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신원하시는 하나님, 눈물을 흘리시며 아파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자들 되어서 우리의 삶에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적용되는 그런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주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원수를 갚으시며 또 우리의 고통에 슬퍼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